안녕하세요. 시크릿경제연구소 대표 전문가 영웅 전차남입니다. 현재 날짜 2020년 3월 15일 일요일입니다. 3월 9일 월요일부터 13일 금요일까지 코스피와 코스닥 양시장 불문하고 마이너스 20% 가까이 빠지는 폭락장에서 버티시느라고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정말 버티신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대한민국에서 빚내서 투자하는, 즉 신용이나 미수를 써가면서 투자하셨던 개인 투자자분들이 계시다면은 담보 부족이 발생했을 때, 이번 주 폭락 시장에서 담보 부족이 발생했을 때 이 자리 입금하셨다면은 버티셨을 수 있겠지만은 정말 담보 부족이 크게 발생했을 때 이 자리에 입금하지 못했던 개인 투자자분들이 계셨다면은 정말 울며 겨자 먹기로 반대매매 당하지 않기 위해서 울며 겨자 먹기로 매도해서 좀 손실을 크게 보셨던 한 주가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저 역시도 지난 7년에서 8년 정도 전문가 생활을 하면서 이렇게 하루 만에 코스닥이 마이너스 14% 가까이 빠지는 모습을 처음 보면서 조금 전문가로서도 좀 대응하기, 전문가들도 좀 대응하기 힘들었었던 한 주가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정말 이 땅에서 주식 투자하시는 주식 투자자분들이 계신다면은 정말 지난 한 주 동안, 이번 한 주 동안에는 정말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제가 아주 오랜만에 카메라 앞에 서게 됐습니다. 오늘 카메라 앞에 서게 된 이유는 앞으로 내일부터 펼쳐지는 대한민국 주식시장 방향성에 대해서 저 전차남이 생각하는 걸 여러분들께 그대로 말씀드릴 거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코로나19, 코로나18인지 코로나19인지 이 코로나19에 대한 가 대체 무엇인지 요거에 대한 개념도 한번 짚어드리는 시간 한번 가져볼 거고, 그리고 코로나19 사태가 터지면서 정말 코로나19 관련주들이 정말 더 관련주들만 시장에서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또 그 관련주들이 정말 급등락을 반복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시장의 변동성을 키웠는데, 대체 이 코로나19 관련주들은 어떤 게 있고 또 코로나19 관련주들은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 건지에 대해서도 말씀드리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려고 합니다. 본 영상은 한 20분 정도 내외로 제가 찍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두 끝까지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조금 회원님들께서 투자하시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은 아니시더라도 좀 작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에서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제 코로나19 이 개념과 그리고 현황, 현재 상황과 그리고 현재 대한민국을 비롯해서 이 세계 각국에서는 이 코로나19를 어떻게 치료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려고 합니다. 먼저 코로나19에 대한 개념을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글씨는 잘 못 씁니다. 이 코로나19. 네, 이거 같은 경우는 다들 아시겠죠? 네, 맨 처음부터 코로나19가 아닙니다. 중국, 네, 우한 지역, 네, 후베이성이라는, 네, 인구 5천만이 살고 있는 후베이성이라는 지역의 지역구 중 하나인 우한이라는 지역, 즉 1,000만 명 가까이 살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교민 같은 경우는 한 1,500명 정도 있었고요. 이 우한이라는 지역에서 처음으로 발병한 호흡기 질환 관련 호흡기 질환입니다. 네, 이거 같은 경우가 여러분들 아시죠? 사스. 네, 박쥐에서 유래한 사스, 그리고 사스와 굉장히 좀 흡사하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급성호흡기, 네, 증후군, 네, 급성호흡기 증후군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처음에는 감기로 시작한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그냥 콜록콜록 감기로 시작하고 인후통이나 그리고 근육통 같은 그런 몸살 기운으로 시작을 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 처음에는 감기였다가 그리고 두 번째는 폐렴으로 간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이때, 네, 감기로 처음 시작했을 때, 처음에 감기로 시작했을 때 정말 치료가 된다고 하면 자가 면역 항생제나 또 뭐 부루펜 같은 그런 해열제 같은 거 먹어가지고 항생제로 치료가 된다고 하면은 정말 다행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게 지금 가장 크게 문제가 되는 거는 폐렴으로 넘어갔을 때입니다. 폐렴으로 넘어갔을 때는 정말 답이 없을 정도로 치료가 힘들다고 합니다. 정말 이 폐렴, 갑자기 폐가 하얗게 전부 다 변한, 폐 섬유화라고 하죠. 이 폐가 전부 다 하얗게 변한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거를 치료할 수 있는 아직 그 폐렴 치료제가 정확히 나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네, 확진, 즉 양성 판정을 받았던 환자들이 입원해서 치료가 됐다고 하더 완치가 됐다고 하더라도 다시 양성으로 확진되는 경우가 많다고 하고요. 즉 한마디로 재감염되는 사례가 많다고 하고, 또 그리고 추가적으로 코로나19 검사를 5번이나 하더라도 5번 했는데도 그때마다 전부 다 음성이었어도 6번째 검사했을 때 양성으로 나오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른 사스라든지 또는 메르스 때와 다르게 무증상으로 있다가 나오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지금 이 코로나19, 즉 우한폐렴 같은 경우가 굉장히 심각한 게 메르스 때와 2015년에 있었던 메르스 때와 다르게 그 파급이 크다고 합니다. 즉 전염 속도가 다르다는 거죠. 지금 정말 이 코로나19로 인해서 우리 일상생활의 작은 부분까지도 모두 다 변하고 있고요. 과거의 속담 중에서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고 했는데 정말 지금은 우스갯소리로 뭉치면 죽고 흩어지면 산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아주 심각한 이슈입니다.
현재 대한민국에서는 이 코로나19, 이젠 제가 각국에서 이 코로나19를 좀 어떻게 치료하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대한민국 정부에서는, 즉 우리나라에서는 두 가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에서는 코로나19를 치료하는 데 있어서 첫 번째, 에이즈 치료제입니다. 에이즈 치료제 약을 쓰고 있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최근에 질병관리본부에서 얘기를 했죠. 말라리아, 향말라리아 약을 한번 좀 투여를 해보자. 투여를 했을 때 조금 효과가 있었다. 즉 코로나19 증상이 억제되는 경우가 있었다 해가지고 말라리아 약을 한마디로 두 가지로 병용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에이즈 치료약제 약을 쓴다고 했을 때 올라갔었던 종목은 대체 어떤 걸까요? 큐로컴 자회사 스마젠 같은 경우가, 큐로컴의 자회사 스마젠이 에이즈 치료약을 만들고 있죠. 큐로컴, 그리고 계열사 중에 하나인 지엔코 등이 움직였습니다. 그리고 말라리아 약을 쓴다고 했을 때 어떤 종목들이 움직였을까요? 봅시다. 신풍제약입니다. 신풍제약과 신풍제약 우선주 같은 놈들이죠. 글씨는 개발입니다. 하지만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말라리아약에 있을 때는 신풍제약과 신풍제약 우선주가 올라갔었고, BC월드 제약 같은 경우도 움직였습니다. BC월드 제약 같은 경우는 말라리아 치료제에서 원료를 담당하게, 말라리아 치료제를 만드는 데 있어서 없어서는 안 될 원료를 공급하고 있는 회사가 이 BC월드 제약이고요. 그리고 일양약품이라든지 일양약품 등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중국의 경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즉 한마디로 짱깨죠. 여기가 진원지죠. 요새 좀 중국 애들이 이제 조금 확진자가 줄어들고 있으니까는 이제 진원지 가지고 지들이 먼저 우리가 진원지가 아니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진원지는 중국이 맞습니다. 중국 같은 경우는 렘데시비르인가요? 렘데시비르라고 해가지고 이거를 지금 임상을 진행 중에 있고, 그리고 이 임상을 통해서 치료가 되는 경우를 봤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거 관련주 같은 경우는 아직 현재 미지수고요. 자, 세 번째 일본입니다. 일본은 지금 전 세계적으로 가장 심각한, 즉 동아시아 국가들 중에서 가장 심각한 국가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현재 다이아몬드호인가요? 그 호 자체를 후쿠시마항에 정착을 시켰는데 아무도 못 내리게 해가지고 오히려 확진자가 더 많이 늘어난 상태죠. 그리고 일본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나 또는 중국보다도 진단 키트라든지 이런 부분에서는 아예 기술 자체가 없어가지고 우리나라가 하루에 20만 명, 즉 하루에 2만 명에서 3만 명 가까이 검사할 때 일본은 1000명도 검사를 못한다고 합니다. 일본 같은 경우는 아비간이라고 해가지고 아비간이라고 해서 이 코로나19가 억제되는 거를 확인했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정부 같은 경우도 최대한 이게 지금 수도권에서 일부 확진자만 나왔는데 정말 2월 중순부터 대구, 즉 지역사회 전파가 처음 되기 시작하면서 확진자가 증가함에 따라서 일본의 그 아비간을 수입하는 것을 검토한다는 소식에 우리나라 상장사 중에 한 군데인 동성제약 등이 시장에서 상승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코로나19로 인해서 정말 푹 꺼졌었던 제약바이오 회사들이 다시 한번 이렇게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주었고요. 그리고 G2 강대국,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의 작은 일상에서부터 변화를 일으켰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G2 강대국 중에 하나인 미국 시장, 미국을 비롯해서 대한민국 주식시장까지 크게 판도를 흔들어 놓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제 좀 이 관련 종목들을 한번 섹터별로 한번 좀 구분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말 지금 제가 운영하는 체험방과 VIP 체험방과 그리고 VIP 방 회원님들께 저한테 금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전차남 대동단결이라고 해서 문자를 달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문자를 주신 86명의 회원님들께 보유 종목들을 다 여쭤봤습니다. 그리고 그 보유 종목들을 봤는데 과거의 보유 종목을 여쭤보면은 과거에는 정말 비트코인 관련주, 대북 테마, 그리고 뭐 신라젠이라든지 그런 오래된 제약바이오 회사들을 가지고 있었다고 하면은 최근 제가 금요일에 토요일에 확인했을 때 저한테 대동단결이라고 해서 문자 주신 회원님들의 보유 종목들을 보면은 코로나 관련주에 물려가지고 손실이 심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을 좀 찍게 됐고요. 자, 코로나19 관련주는 어떤 종목이 있을까요? 정말 굉장히 많습니다. 2018년에 북한의 김정은과 그리고 우리나라의 문재인 대통령이 판문점에서 만났을 때 정말 코스피와 코스닥 불문하고 전 종목들, 상장되어 있는 전 종목들이 대북주로 거의 70%에서 80%가 대북주로 분류돼서 시장에서 상승 나왔을 때만큼 지금 이 코로나19 관련주로 분류가 돼서 시장에서 상승 나오는 종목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칠판 안에는 전부 다 적지 못합니다. 전부 다 적게 되면은 이 영상 자체가 굉장히 지루해지기 때문에 섹터별로 한번 나눠서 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예방이죠. 네, 코로나19 터지기 전, 즉 코로나는 감기를 호흡기 바이러스입니다. 네, 근데 이 감기를 예방하려면 마스크라든지 항상 공중보건을 중요시하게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마스크, 예방 섹터에서는 마스크가 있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뭐가 있습니까? 손소독제가 있었죠. 그리고 비누, 즉 계면 활성화 같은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한마디로 같은 맥락입니다. 자, 마스크 관련주 굉장히 많죠. 깨끗한 나라, 네, 정말 상장사 이름만큼 우리나라도 깨끗한 나라가 되는데, 이 깨끗한 나라를 비롯해서 나노캠텍, 국제약품, 네, 그리고 웰크론, 네, 유명하죠. 웰크론 50 같은 회사들이 있었고요. 등이라고 하겠습니다. 손소독제 같은 경우는 승일, 네, 승일 같은 경우는 에어졸을 직접, 즉 손소독제에 들어가는 에어졸을 만드는 거죠. 그리고 손소독제에 뭐가 들어갑니까? 손소독제 이렇게 한 번 이상이라도 썼던 사람들은 알겠지만 알코올입니다. 네, 즉 알코올, MH 에탄올, 한국 알코올, 그리고 MH 에탄올, 한국 알코올, 승일, 그리고 추가적으로 보았을 때 풍국주정 같은 경우도 있습니다. 한마디로 소주 만드는 회사들. 소주 만들 때 알코올 없으면 안 되죠. 알코올이나 메탄올 없으면 안 되잖아요. 네, 이런 회사들이 손소독제 관련주로 분류가 됐었고요. 자, 예방 섹터에서는 이런 종목들이 있다고 하면은, 자, 이제는 우리가 백신, 네, 백신 섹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신 섹터 같은 경우는 아까 신풍제약을 비롯해가지고 어떤 게 있습니까? 신풍제약, 화일약품, 일양약품, 그리고 추가적으로 비씨월드 제약 같은 경우도 있었고, 하이텍팜 같은 경우도 있었고요. 큐리언트, 즉 한마디로, 네, 고려제약 등, 즉 한마디로 감기 걸렸을 때 A형 독감이나 B형 독감 관련주들과 A형 독감, B형 독감 관련주, 고려제약, 진양제약, 그리고 명문제약이나 또는 진원생명과학이나, 네, 또 에볼라 바이러스 관련주가 또 바이오톡스텍, 요런 회사들부터 해가지고 감기와 면역 기능 개선, 네, 의약품을 만드는 회사들은 모두 다 이 백신 관련주로 분류가 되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확진자가 늘어남에 따라서 인공호흡기 부족이라든지요, 또는 음압병상이 부족하니까는 인공호흡기 관련주인 메가 ECS라든지요, 또는 오텍이라든지요, 또는 우정바이오라든지 이런 관련 종목들이 또 관련 종목들이 또 나오게 됐고요. 그리고 이제 확진자가 늘어남에 따라 사람들이 이제 모여있지 않고 집에만 있게 되고, 또 집에만 있게 되니까는 당연히 냉동식품 같은 경우로 온라인을 통해서 주문을 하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는 냉동식품 관련주인 CJ씨푸드라든지 서울식품 또는 서울식품 우선주 같은 경우가 또 올라가게 되고 시장에서 한번 상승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었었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코로나19 같은 경우가 또는 이 밀폐용기, 밀폐용기라고 해가지고요. 이 밀폐용기 관련주들도 역시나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즉 밀폐용기 관련주는 어떤 게 있습니까? 즉 카톤팩이라고 해가지고 한국 패키지라든지, 또는 삼성물산 같은 종목들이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이로 인해서 좀 부진 섹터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진 섹터라고 하면은 코로나19로 인해서 망가진 섹터를 얘기하는 건데, 대표적으로는 그냥 섹터를 얘기하겠습니다. 중국 소비주, 즉 화장품 관련주, 화장품과 같은 중국 소비주 관련주들이 부진 섹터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우리 지금 대한민국이 조금 코로나19로 인해서 세계 여러 각국에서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이 받지 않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항공이라든지 관광업계들이 조금 부진 섹터에 속하고요. 그리고 더 넓게 본다면은 대한민국에서 정말 구미 공단이라든지 또는 두산중공업에서 일하시거나 또는 하이닉스에서 일한 사람들이 확진자가 양성 판정을 받음에 따라서 공장 가동 중단되고 하니까는 대한민국의 자랑인 반도체 산업 역시 꺾여서 시장이 좀 무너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 코로나19로 인해서 대기업을 비롯해서 중소기업, 자영업자들 모두 다 힘든 상황인 거죠. 자, 이 세계보건기구인 WHO에서는 이 홍콩 독감과 그리고 신종플루에 이어서 이번에 사상 세 번째로 이 코로나19를 세계적 대유행 전염병을 의미하는 팬데믹을 선언했습니다. 이로 인해서 12일과 13일, 12일 목요일과 13일 금요일에는 정말 코스피 시장 같은 경우만 하더라도 10% 가까이 빠졌고 코스닥 시장만 하더라도 이때 한 6%에서 17% 가까이 빠지는 모습을 보여주어서 정말 간담을 선언하겠습니다. 근데 13일 다행스럽게도 문재인 대통령이 메르스 때와는 비교도 안 되는 정말 비상시국이다. 비상시국이니까는 전에 없었던 대책을 규정 제외하고 모두 만들어내라. 경제부 부장과 수석들에게 모두 다 지시를 해가지고 정말 13일 금요일만 해도 마이너스 14% 가까이 빠졌던 코스닥 시장은 마이너스 7%에서 7% 가까이 올라오면서 7% 가까이 회복하면서 마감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코스피 시장 같은 경우도 마이너스 8%에서 마이너스 3% 가까이 반등을 해주면서 상승 마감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당장 내일부터 시작되는 우리 시장은 좀 어떻게 흘러갈까요? 마지막입니다, 정말. 저는 일단 이 업계 많은 전문가들은 이제 우리 시장이 제2의 금융위기다. 그러니까 전부 다 팔아야 된다. 정말 메르스 때는 정말 뭐 제2의 금융위기 때나 메르스 때는 코스피 지수가 1000포인트 가까이 빠졌다. 이렇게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근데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이제는 우리 시장이 회복될 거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회복될 거라는 좀 근거는 아래 네 가지와 같습니다. 자, 첫 번째는 WHO의 팬데믹 선언으로 인한 불확실성 해소, 그리고 두 번째는 팬데믹 선언으로 인해서 12일, 13일 증시 대폭락을 맞았는데, 증시 대폭락 맞았을 때 정말 아까 처음 도입 부분에서 말씀드렸던 개인 투자자분들의 그런 신용 물량과 미수 물량, 반대 매매 물량이 나오면서 한마디로 물량이 차익 매물로 시전된 부분과, 그리고 세 번째, 미국의 국가 비상사태 선포를 비롯해서 각국 정부의 발빠른 경기 부양책 등으로 인해서 시장이 오르는 부분, 즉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내일부터 공매도를 지난 3개월간, 이제 앞으로 6개월간 공매도를 전부 다 금지하기로 했고요. 그리고 미국 같은 경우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지난 14일에 밤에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해서 정말 500억 달러를 지원하겠다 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가지고요. 모든 산업계에. 그러다 보니까는 나스닥이나 다우가 9% 이상 상승 마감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전 세계 유례 없는 대한민국에서 발빠른 진단 시스템. 지금 대한민국 같은 경우는 이 코로나19 사태로 인해서 몸살을 앓고 있지만은 이 몸살을 앓고 지금 이겨내는 단계입니다. 하지만 미국을 비롯해서 일부 지금 유럽 같은 경우는 이제 코로나19가 시작됐고요. 그렇다면은 이 지금 코로나19 사태를 대한민국이 가장 먼저 이겨낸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는 시장 같은 경우도 대한민국이 가장 빨리 회복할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위와 같은 네 가지의 이유로 우리나라 시장은 추가 하락보다도 반등이 나올 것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반등 나올 거라 보고 있고, 다만 하락을 한다고 하더라도 최근의 시장 흐름처럼 하락폭은 크게 큰 폭으로 하락폭이 크다고 생각되지 않고요. 저는 제한적으로 하락폭이 있을 거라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평균적으로 좀 보았을 때 각국 시장이, 각국 정부가 각국 어떻게 됐어?
1%, 1%.
네, 배터리가 1%라고 해가지고 <laughs> 좀 빠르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각국에서 각국 정부, 각국 이 코로나19 확진자들이 조금 감소되고 그리고 이제 치료 사례들이 나오면서 저는 치료 사례가 나오는 거에 따라서 시장 흐름이 시장 흐름이 좀 속도전은 있겠지, 시장 흐름이 좀 빠르게 회복되고 좀 더디게 회복되는 건 있어도 앞으로는 시장이 저는 회복된다고 저는 보고 있고요. 그리고 평균적으로 이전처럼 코스닥이 650 가고 그리고 680까지 가고 코스피가 2200까지 회복하는 데는 최소 3개월 이상은 걸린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제는 진짜 옥석 가리기 시장입니다. 한마디로 어떤 종목이 한마디로 이 코스피와 코스닥 시장, 즉 상승하는 코스피와 코스닥 시장에서 상승하는 종목들 중에서 정말 옥석 가리기, 즉 금이나 옥 같은 종목을 매수를 해야 되는 시장이라고 보고요. 돌멩이 같은 종목 사가지고 지금 시장 오를 때 오히려 손실을 입으면 안 되는 시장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본 영상이 이 대한민국에서 투자하시는 주식 투자하시는 우리 투자자분들께 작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영상을 찍었고요. 저는 시크릿경제연구소 대표 전문가 영웅 전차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